국제 럭센 칠십오 마력 트랙터 판매지역 충남 청양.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국제 럭센 칠십오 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생산연도 이천십오 년. 사용시간 천이백 시간. 판매지역 충남 청양. 판매자 이용복. 판매가격 천구백팔십만 원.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구보다 팔십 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